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 일 유타 오렘의 한 대학 캠퍼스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. 찰리 커크, 보수 청년 운동의 상징이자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정치적 확신을 심어준 인물. 그는 연단 위에서 단 한 발의 총격에 쓰러졌고 끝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. 그는 보수의 심장이라 불리는 유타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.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가장 안전하다고 믿었을지도 모를 곳에서. 이 사건은 단순한 정치적 충돌이 아닙니다. 그것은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, 의견이 다를 때 얼마나 쉽게 증오로 기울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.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. 우리가 믿는 바가 다르더라도 생명은 결코 논쟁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러셀 엠. 넬슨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분열은 사탄의 도구이며 평화는 주님의 선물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그 평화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. 분열의 시대에도 우리는 함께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